우리가 참된 신앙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두 가지 깨달아야 될 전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어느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지 그것을 온전히 깨달으면 우리의 신앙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분입니다. 두 번째로, 나의 연약함이 얼마나 부족하고 죄악됨인지를 깊이 깨달으면 우리의 신앙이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토록 큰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와 우리를 위로해 주셨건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족한 모습들을 깨닫고 주의 은혜 안으로, 주의 품으로, 주의 성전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때 우리 안에 참된 신앙의 역사가 시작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주 귀엽고 예쁜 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 언제나 자신의 외모에 자신감을 가지고 밝고 활달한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의 마음에 한 가지 불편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엄마의 모습이었습니다. 엄마의 얼굴은 보기에도 흉측하고 일그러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학생은 친구들을 한 번도 집에 데려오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학교 오는 것도 극구 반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엄마의 얼굴을 누가 볼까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등교를 서두르다가 그만 도시락을 빠뜨리고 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딸의 당부가 있었지만 혹시 딸이 점심을 굶을까 봐 걱정이 되어서 도시락을 가져다 학교에 주었습니다. 딸이 반을 물어서 교실을 찾아가서 그 딸에게 도시락을 전해줄 때 딸의 얼굴이 백시자처럼 하얗게 변했습니다. 친구들은 당연히 그 흉측한 얼굴을 가지고 찾아온 여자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딸은 당황해서 그만 자기 집에 일하는 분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딸은 도시락을 빼앗듯이 받아가지고 교실로 들어갔습니다. 학교가 끝난 후에 집으로 돌아온 딸은 울며 불며 엄마에게 대들었습니다. 왜 학교에 왔냐고, 학교에 오지 말라고 했는데 왜 학교에 왔냐고, 창피해서 학교에 다니지 못하겠다고 퍼부었습니다. 그때 엄마가 울고 있는 딸 뒤에서 엄마의 얼굴이 이렇게 된 사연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아빠는 출근을 하고 나는 집 밖에서 빨래를 하고 있었다. 그때 그만 원인을 알지 못하는 불이 집에 났는데 집 안에는 어린 너밖에 없었다. 불이 난 것을 알았을 때는 이미 방은 불에 휩싸여서 누구도 그곳으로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하지만 방 안에서 혼자 자지러지고 있는 너를 포기할 수 없어서 방 안으로 뛰어들어가서 너를 안고 나왔다. 너를 안은 까닭에 내 얼굴을 갈 수 없어서 얼굴에 큰 화상을 입게 되었다. 그 화상 때문에 사경을 헤매다가 겨우 생명을 건졌지만 얼굴은 이렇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화가 나서 울며 울며 엄마에게 원망했던 그 딸이 엄마의 사정을 듣고 돌아서서 눈물이 가득한 채 엄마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리고 엄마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딸은, 딸은 그 이후로 엄마의 일그러진 얼굴을 조금도 불쌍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누구에게나 기쁜 마음으로 그 엄마의 모습을 자랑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주의 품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참된 은혜이고 십자가의 자랑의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악된 존재로 타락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리의 고집대로 살아왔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견딜 수 없는 모욕과 고통을 견뎌내시고 우리에게 참된 구원의 은혜를 회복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올바로 깨닫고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과연 베드로는 어떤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답을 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깨닫고 더 확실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베드로 하면 여러분에게는 어떤 단어가 떠오르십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였습니다. 첫 번째라는 말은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모임의 그리고 공동체를 대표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대표를 했을 뿐 아니라 우리 신앙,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신앙의 모습을 상징하고 대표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베드로는 주님을 향해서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 아주 짧은 문장이고 단순한 것 같지만 우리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는 고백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나를 구원하신 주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시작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첫 번째라는 말은 첫 번째를 통해서 그 모임이나 공동체의 방향을 읽을 수 있는 표본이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첫 번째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베드로를 지켜보았습니다. 베드로 또한 자신이 수제자라는 그 사명과 책임감을 가지고 솔선수범했습니다. 오늘 말씀 전에 내용인 이십육 장 삼십일 절 후분, 후보의 이후의 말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고난당하실 것을 예언합니다. 그 때가 이르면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버리고 떠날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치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는 것처럼 제자들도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님이 하시는 이야기를 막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사장들의 파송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베드로는 맨 앞에 서서 칼을 들고 저항합니다. 칼을 빼서 대제사장들의 종을 쳐서 그 귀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정말로 대단한 용기를 가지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늘 그런 모습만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곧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잡혀가신, 그리고 주님께서 신문당하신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주님과 함께 따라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베드로는 지금까지 담대하게 싸우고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었던 그 신앙의 모습, 그것이 철저하게 무너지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됩니다. 베드로는 주님 앞에서 장담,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했지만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합니다. 그 부인하는 모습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의 모습을 더 확실하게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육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 베드로가 대제사장 집에서 일하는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그 여종이 이야기합니다. 너는 저 예수와 함께 했던 갈릴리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베드로가 부인합니다. 칠십 절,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시치미를 떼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이야기합니다. 말을 바꾸려고 그 여종을 힐난합니다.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하냐고, 나는 그 사람과 전혀 상관이 없다고 부인하게 됩니다.
그것으로 끝나버렸다고 한다면 예수, 베드로는 자신의 모습을 분명하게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또 다른 사건과 부딪히게 됩니다. 다른 여종이 베드로를 향해 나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향해서 이 사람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칠십이 절 보게 되면 이번에도 베드로는 그 여종의 말을 부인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부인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부인만 했습니다. 두 번째는 맹세하고 부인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의 삶을 바로 들여다봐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바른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모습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지 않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악한 모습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모르는 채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맹세해서 부인하였습니다. 이 맹세해서 부인했다는 것은 법정에서 손을 들고 맹세한다는 것, 진짜로 나는 아니라고 부인하는 것입니다. 의도적인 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칠십삼 절 보니까 조금 후에 또 곁에 선 사람들이 와서 베드로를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너는 진실로 그 당이다. 왜냐하면 너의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가 무슨 말이냐면 갈릴리 사람들을, 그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억양이 있었습니다. 경상도 사람들이 쌀을 이야기할 때 쌀이라고 발음하지 못하고 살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베드로에게도 그런 억양이 드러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니까 너는 분명히 그의 도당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부인하되 어떻게 부인합니까? 저주하고 맹세하고 부인합니다. 이 저주를 했다는 것은 악담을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매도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불경스러운 말을 쏟아내면서 자신의 위험을 피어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주님조차도 부인하는 그런 모습으로 치닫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종종 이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만일 이 일이 이렇게 된다면 하나님께 내게 벌을 내리시고 그 벌 위에 또 벌을 내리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이 말이 베드로의 부인이 그런 부인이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안다면 내가 저주를 받되 저주 위에 저주를 받기를 원한다 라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우리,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내가 거짓말을 한다고 한다면 이 자리에서 벼락을 맞아 죽어도 좋다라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완전히 주님을 부인하고 강력하게 완벽하게 주님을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수제자의 모습을 보게 되면 다른 사람은 다 그런다 할지라도 베드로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너가 말했던 것처럼 나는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다. 내가 예수와 함께 죽겠다라고 해야 될 베드로였지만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정색하며 부인하였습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때로는 주님이 맡기신 사명 그 자리에서 때로는 모른 채 뒤돌아 서버리는 그런 모습을 행해왔던 것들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교회가 행하고자 했던 모습들 관심 갖지 않고 돌아보지 않았던 것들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 실존의 모습에 직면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바로 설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모습을 온전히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베드로의 한편의 한 번의 실패를 그의 영원한 실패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베드로를 실패자라고 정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그를 찾아오시고 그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넘어질 때 주님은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고 찾아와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 세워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원히 넘어지지 않는 희망과 소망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칠십오 절 말씀 보게 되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칠십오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칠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통곡했습니다. 왜 통곡한 것입니까? 예수님을 부인했기 때문입니까? 물론 거기에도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통곡했던 것은 예수님을 세 번까지 저주했기 때문에 미안해서 통곡한 것이 아니라 그 죄악의 자리에서, 넘어진 자리에서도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찾아오셨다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통곡하며 회개하는 은혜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칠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서 통곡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통곡한 이유는 자신의 절망 속에 찾아오신 주님을 온전히 깨달았고 그 사랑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어, 알게 될 때 그 사람을 알아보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가 살펴보면 그를 알 수가 있습니다. 혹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가 찾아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한 방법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가 그 상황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여종들 앞에서 세 번씩이나 자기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또 주변의 사람들을 비난하며 저주까지 하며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것을 깨닫는 순간에 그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고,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기억해내고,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이 베드로의 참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보여준 이 모습이 우리 신앙인들이 걸어가야 될 신앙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행했던 잘못, 그것도 있지만 그 잘못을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그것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잡혀갈 수 있도록 그런 일을 행했습니다. 그 후에 가룟 유다도 그것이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 절 말씀 보게 되면 그가 예수님을 팔았던 그 돈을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너무 괴롭고 찔려서 그것을 성전 대제사장들에게 던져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가룟 유다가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예언했던 것처럼 자신을 향하여 예언했던 말씀을 깨닫고 돌이켰다고 한다면 그는 영원한 저주의 이름으로 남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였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정말로 참된 신앙의 사람이 누구일까?
힘 있는 신앙의 사람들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할까, 그런 것들을 고민하며 한 주간을 보내봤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신앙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경건해 보이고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서 헌신하고 성공한 사람들처럼 보이는 것, 그 사람들이 참 신앙의 사람들입니까? 물론 그런 모습으로도 신앙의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는 은혜가 없다고 한다면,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해내는, 생각해내는 은혜가 없다고 한다면, 그가 아무리 경건한 모습을 보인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참된 신앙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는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있기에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내므로 돌이켜 회개하고 통독, 통곡하는 신앙의 역사를 이루었던 것입니다. 성경 주석가인 윌리엄 바클리는 베드로의 회개의 모습을 이렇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닭 우는 소리를 듣게 해주시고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회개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주님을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의 깊은 속에는 주님을 사랑한, 사랑하는 사랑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중심에는 주님을 사랑하는 끊어지지 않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했기에 그 사랑 때문에 통곡했습니다. 새벽에 들리는 닭소리, 닭 울음소리, 누구나 다 들을 수 있는 울음소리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새벽에 우는 닭 울음소리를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생각해냈기에 그런 통곡하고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고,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의 소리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신앙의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의 은혜 앞에 무릎 꿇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인 최초로 노벨 문학상 후보에 오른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는 재미 작가인 어, 김응국 씨라는 분입니다. 그가 순교자라는 소설을 썼는데, 이 순교자의 줄거리는 육이오 사변 당시 일어났던 신화, 실화를 바탕으로 쓴 소설입니다. 육이오 전쟁에 발발했을 때 정말 밀물처럼 인민군들이 밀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진주까지 밀려 내려갔습니다. 진주에서 열네 명의 목사님들이 인민군에게 체포가 되었습니다. 지독한 고문을 당하였습니다. 종교를 개종하라고 위협을 했습니다.
이 고문 때문에 열두 명의 목사님들은 죽임을 당하고 두 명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국군이 다시 진주를 회복하고 그리고 포로를 잡는 과정에서 이 일에 중추적으로 감당했던 인민군 장교를 사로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신문할 때 그 사건의 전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당연히 살아남은 두 명의 목사는 예수님을 부인했기 때문에 살아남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두 명의 목사는 끝까지 배교하지 않고 신앙을 지켰기 때문에 순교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은 사람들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열두 명의 목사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교했습니다. 놀랍게도 인민군들은 그 배교하고 부인한 목사들을 오히려 단호하게 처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해서 정신 이상이 온 한 명의 목사와 끝까지 배교하지 않는 한 명의 목사, 신목사님은 살려둔 채 후퇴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신앙의 지조를 지켰던 신목사님은 자신이 배교했다는 사실, 배교했다고 사람들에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것은 많은 성도들이 순교한 열두 명의 목사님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었고, 그것이 그들의 신앙의 희망이 되었던 그 모습을 차마 저버릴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신 목사님은 스스로 배교자라는 악역을 감당했습니다. 자신은 주님을 배반했지만 열두 명의 목사님들이 신앙을 끝까지 지켰다고, 그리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순교했다고 간증을 해 주었습니다. 자신은 탕자와 같은 그런 부족하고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나를 용서해달라고 눈물로 호소를 했습니다. 자신은 비, 비난을 받더라도 열두 명의 목사를 통해서 성도들은 신앙의 참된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열기 위해서 선의의 거짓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작, 작가의 의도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순교자가 아니냐라는 그런 메시지를 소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내 유익을 위해서, 내 앞에 있는 그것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신의를 저버리고 신앙까지 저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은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신목사님처럼 자신이 비록 악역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사명의 모습이다. 이렇게 소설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이 허락하신 그 말씀의 은혜를 깨닫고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모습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참된 신앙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베드로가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날마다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떠나지 않고 우리에게 신앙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그 은혜의 하나님을 붙잡고 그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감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찬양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